안녕하세요. 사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사업 끌어주는 남자 박재형 행정사입니다. 해썹 인증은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워요. 시설 공사부터 관리까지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인증을 받은 이후에도 꾸준히 신경을 써야 하죠. 4년마다 다시 인증도 받아야 하는데요. 또 단순히 어려운 게 아니라 비싸기도 합니다. 인증을 받으려면 식품 제조 가공업에 비해 한 10배가량 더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식품 제조 업체들은 이렇게 어렵고 비싼 해썹을 왜 받는 걸까요? 간단합니다. 투자 비용보다 더 돈이 되기 때문이죠. 그냥 식품 제조 가공업 인허가만 받고 제조업을 하는 것보다 해썹 인증을 받으면 매출이 몇 배는 늘어납니다. 안전한 식품이라는 신뢰도가 매출로 연결되는 겁니다. 아예 해썹 인증 마크가 없는 제품은 사지 않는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럼 해썹 인증은 어떻게 받는 걸까요? 식품을 만들어서 다른 업체에 납품을 하려면 식품제조 가공업이라는 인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해썹은 이 영업 인허가와는 다른 겁니다. 식품 제조업체가 더, 더, 더 안전하게 생산한다는 걸 별도의 절차를 통해 인정을 받는 거죠. 해썹 인증은 식품이 안전하게 만들어진다는 걸 객관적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대장균 같은 세균들을 완전히 없애고 쇠붙이, 돌덩이, 유리조각 같은 위험물질이 없고 위험한 화학성분 같은 걸 사용하지 않는다는 게 모두 입증이 돼야 하죠. 이 부분은 단순히 업체가 우리는 안전해요, 자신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로만 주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제조시설 자체가 위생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생산 과정이 안전하다는 게 객관적인 서류로 확실하게 입증이 돼야 합니다. 이래서 해썹 인증을 받은 식품 제조업체라면 안전하게 생산을 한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럼 해썹 인증은 반드시 받아야 하는 걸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해썹 인증은 의무적으로 받아야 하는 업종과 식품 유형이 있어요. 이 업종과 식품들을 제외하면 자유롭게 인증을 받으면 되는 거죠. 하지만 의무 대상 유형에 해당이 되면 무조건 해썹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해썹이 없다면 식품 제조업 자체를 운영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해썹을 의무로 받아야 하는 업종은 소, 돼지, 닭과 관련된 축산물 제조업체들입니다. 반면에 식품 유형은 조금 다양합니다. 배추김치, 빵, 과자, 순대, 음료 등 여러 유형이 의무 대상에 해당이 되고 이 의무 식품들은 시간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해썹 인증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 많이 어려우시죠? 조금 알 것도 같은데 모르겠고 긴가민가 하시죠? 해썹이 뭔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더 정보를 얻고 싶은 여러분을 위해서 해썹 개념 잡기 가이드북을 드리겠습니다. 선착순으로 50분에게만 특별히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마감이 되기 전에 빨리 신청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가이드북 신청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접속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사업 끌어주는 남자 박재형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